선생님, 이번에는 한동훈,
네. 네.
한동훈 당대표 공격당했어요.
네.
일단.
음.
근데 뭐 지금 뭐 나오는 썰로 인하면 뭐 여사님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두 분 원래 잘 지내지 않았네?
음. 아. 음. 음. 에이, 잘 지냈겠어요. 한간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따지면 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뭐 여사님 쪽에서 봤을 때 너는 내 발 아래야. 지금 그렇게 따지면 윤석열이랑 손잡고 간 사람들이 팽당하고 있잖아요. 윤석열한테. 맞잖아요, 그거는.
음,
뭐 이준석도 그렇고 안철수도 그렇고 지금 한동훈도 그랬지만은 어쨌든 저쨌든 그 그런 걸 여러 가지 봤을 때는 한동훈도 이제는 이 사람도 대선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이미지 구축해야죠.
아, 이미지 때문에.
이미지도 있고 나를 살기 위해서는 까야지 이제 서로. 대단한 집안 싸움이죠. <laughs>
일단은 그러면 더 서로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 건넜다?
그렇죠. 근데 쉽게 말하면 윤 대통령도 한동훈을 쉽게 건들지 못할 뿐더러 한동훈도 윤석열을 쉽게 건들지 못하는 게 서로 정권이 있고 서로 약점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디스는 못하는데 뒤에서는 뭐 안 보이는 거니까 뭔 짓을 못하겠어요. 어쨌든 뭐 한동훈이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국민 여론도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